바깥에서, 그죠? 곡선 밖의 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야. 자, 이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곡선 바깥에 예를 들어서 A, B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뭘 그은 거냐면 접선을 그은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전 문제에서도 얘기했지만, 자, 접점을 알아야 몰라요? 그치, 접점을 모르지. 그러니까 접점을 문자로 잡아야 돼. 뭐 t, 에프티라고 잡을게요. 자, 접점을 문자라고 잡은, 문자로 잡은 다음에 접점을 구하는 방정식을 세우셔야 돼. 그럼 접점의 방정식 어떻게, 어떻게 세우냐? 일단 이 접선, 접점을 기준으로 접선 방정식을 쓰면 y는, 자, 기울기가 뭐죠? 에프프라임 티죠. 자, 그 다음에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써주시면 돼. 그러면 이게 접선 방정식이야. 근데 이 접선이 어느 점을 지나야 돼? 그치, a, b를 지나야 돼요. 자, 그래서 a, b를 이 곡선 바깥에 있는 점을 뭐 한다? 그치, 대입을 해준다. 그럼 뭐가 돼요? b는 f prime t, 그 다음 a 빼기 t 플러스 에프티인데, 자, 얘가, 그지? 어, 얘가 바로 접점을 구하는, 그치? 얘가 접점 t를 구하는, 음. 자, 죄송합니다. 왜 자꾸 이게 에러가 나네? 어, 접점, 접점, 어, x, 그러니까 접점 t, t를 구하는 뭐가 된다? 방정식이 된 거죠. 얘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접선 방정식 쓰고 a, b 대입해서 이 쓴 식이 접점 t를 구하는 뭐다? 방정식이다. 여기서 t의 값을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 t의 값을 구한 다음에 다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접선 방정식이 나오겠지. 자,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곡선 바깥에 있는 점이 어, 원점이야, 원점. 자, 그리고 접점을 모르니까 어, 일단 접점을 잡아야 돼요, 문자로. 어, t, 이의 오티제곱이 될 거고, 자, 그럼 기울기를 찾아야 되니까 도함수 하면, 자, 지수 자기 자신 소개권 미분하면 오가 되죠. 자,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돼? 오 곱하기 이의 오티제곱이 되겠죠. 접점 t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접선 방정식을 좀 써봅시다. 접선 방정식 y는, 자, 기울기가 얘죠. 오의 이의 오티제곱, 그 다음 x 마이너스 x좌표 t, 그 다음 y좌표가 어, 저거죠. 이의 오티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영, 영, 원점을 뭐 하셔야 돼? 그치, 대입하셔야 돼. 자, 그럼 집어넣으면 영은, 자, 오의, 그지? 이의 오티제곱, 그 다음 영 집어넣으니까 어, 마이너스 t죠. 더하기 이의 오티제곱이고, 자, 요거, 요 오티제곱 공통으로 있으니까 요 양변 얘로 나눠버릴게요. 자, 나누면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요거는 약분했으니까 일이 되겠지? 어, 자, 따라서 그럼 t가 뭐야? 어, 그치, t가 오분의 일이네. 자, 요게 오분의 일이 접점이잖아요. 그죠? 접점이면서 우리가 접선 방정식 여기 써놨잖아.
음, 그냥 여기다 바로 대입하면 방정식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럼 따라서 y는, 자, 집어넣어 볼게요. 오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오, 이가 되는 거지. 일이 되니까, 그지? 그 다음 x 빼기 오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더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정리해보면 오, 이, x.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인가요? 더하기 이니까 날라가네. 아, 그럼 따라서 y는 뭐다? 오, 이, x가 정답이 되겠지. 음. 자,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응? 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다면, 응? 어, 우리가 곡선 바깥에서 접선 구하는 건 접점을 모르기 때문에 접점을 문자로 잡고 접선 방정식 쓰시고 그 다음 바깥의 점을 대입해서 어, t값을 구한다. 그리고 그 구한 t값을 다시 우리가 접선 방정식 했던 요 식에다 더 t 자리에 t값을 넣어주면 어, 접선의 방정식이 탄생한다. 자, 이해 가죠? 음.